어서 오십시오. 자, 오늘 청바 코너. 수박이 한 통에 19,800원인데 엄청 답니다. 자, 맹동 꿀 수박. 자, 정말 맛있는 수박. 자, 맛으로 가격으로 추천합니다. 자, 맹동 꿀수박. 자, 이름 합니다. 자, 맹동 수박. 정말 맛있는 수박. 자, 한 통에 19,800. 자, 수박이 한 통에 19,800원. 자, 완전 맛있습니다. 자, 이렇게 뜨거울 때, 더울 때는 수박 최고죠. 자, 오늘 수박 한 통 19,800원. 블랙망고 수박 한 통에 9,900원. 자, 속이 노랗죠? 자, 노란 수박. 블랙망고 수박 한 통에 9,900원. 바나나 한 송이 2,900원. 데라웨어 포도가 3,480원. 자, 한 송이 한 팩. 자, 3,480원. 애플 수박이 한 통에 8,900원. 자, 작아도 달달합니다. 자, 오늘 천도 복숭아 한 팩에 4,900원, 6,900원. 자, 6,900원짜리는 신비. 자, 천도 복숭아 품종이 신비입니다. 자, 요거 완전 맛있죠? 예. 자, 신비 천도 복숭아. 자, 6,900원. 일반 천도 4,900원. 체리는 한 팩에 5,900원. 자, 체리가 한 팩에 5,900원. 성주꿀 참외가 4개 5,900원. 7,900원, 5,900원. 자, 참외 세 가지네요. 자, 요거 완전 장거 요거. 자, 작아도 요런 게 엄청 맛있습니다. 자, 5,900원, 7,900원. 한 팩에 5,900원. 블루베리는 한 팩에 3,980원. 골드 파인애플 6,900원. 완숙이 19,800원. 흑토마토 12,800원. 참외 5kg 한 박스 24,800원. 참외 5kg 한 박스 24,800원. 자, 오늘은 성주 꿀참외 요거 잔다마. 자, 한 봉지 5,900원. 요거 완전 맛있습니다. 자, 오늘은 맹동 꿀수박 한번 추천합니다. 맛으로, 가격으로. 자, 정말 맛있는 수박. 자, 한 통에 19,800원. 자, 수박이 한 통에 19,800원. 끝내줍니다.
자, 천도복숭아 두 가지입니다. 4,900원, 6,900원. 자, 신비 천도복숭아는 6,900원. 자, 일반 천도복숭아 4,900원. 체리가 한 팩에 5,900원. 자, 오늘은 맹동 꿀수박 한번 잡숴보세요. 끝내줍니다. 자, 오이지 오이가 한 망에 15,800원. 반접에. 자, 도매 시세네, 도매 시세. 자, 내일은 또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자, 오이지 오이 한 망에 15,800원. 자, 근래 들어서 가장, 자, 싸게 드립니다. 자, 열무 얼갈이 한 박스에 6,900원. 자, 로메인은 한 박스 4,900원. 핵감자죠. 자, 요즘 나온 감자가 쪄 드시면 최고 맛있습니다. 자, 사이즈도 딱 좋습니다. 10kg 한 박스 15,800원. 10kg 한 박스 15,800원. 자, 핵감자 쪄 드시면 예술이죠. 자, 핵감자가 한 박스 15,800원. 깻잎이 4개 1,000원. 포기 상추 1,000원. 취나물 1,000원. 청양고추가 1,000원. 청피망 홍피망 1,000원. 청경채가 1,000원. 자, 상추 1,000원, 로메인 1,000원, 베이비 1,000원. 자, 싸게 싸드리네. 수입 브로콜리 990원, 국산은 1,980원. 자, 열무 얼갈이가 1,980원씩 한 단에. 자, 열무 얼갈이 1,980원. 자, 둥그리가 690원. 자, 인케오박이 990원. 백오이가 2개 990원. 자, 애호박 990원입니다. 자, 둥구리 690원. 자, 얼갈이 한 단 1980원. 열무 한 단 1980원. 자, 오늘은 오이지오이 놓치지 마세요. 자, 한 망에 반접에 15,800원. 오이지오이. 자, 반접에 15,800원. 자, 열무 얼갈이 박스. 자, 4kg죠, 4kg. 자, 열무는 염열무입니다. 부드러운 거. 자, 한 박스 6,900원. 자, 로메인이 한 박스 4,900원. 자, 로메인이 한 박스 4,900원. 자, 핵감자 10kg 15,800원씩. 자, 정육코너입니다. 자, 육회가 한 팩에 13,900원. 자, 육회 한 팩에 13,900원. 자, 소주 안주 최고입니다. 자, 양도 많고 맛도 좋습니다. 끝내주죠. 자, 육회 한 팩에 13,900원. 한우 우족 사골 한 팩에 15,000원. 자, 한우 잡뼈 100g 600원씩. 감자탕용 생등뼈가 100g에 390원. 자, 고기 많이 붙었습니다. 자, 고기가 많이 붙은 100g에 390. 예. 감자탕용 생등뼈. 한번 잡숴보세요. 끝내줍니다. 자, 한돈 등갈비가 100g에 2180원. 소 양념구이 1.5kg 한 팩 27,900원. 돼지 왕구이 1.3kg 9,900원. 자, 한우 양지국거리가 100g에 4,500원. 한우 갈비살 100g에 9,900원. 치마살이 100g에 9,900원. 자, 특수 보이죠? 로스. 자, 맛있는 거. 자, 갈비살, 치마살 100g에 9,900원. 한우 꽃등심은 100g에 8,900원씩. 한우 꽃등심 좋습니다. 수입 양념 소불고기 100g에 1,980원. 간장 주물럭, 고추장 주물럭 100g에 1,150원씩. 자, 끝내줍니다. 자, 수제 돈가스가 7,400원 한 팩에. 자, 소스까지 드리고. 수제 치즈가스 한 팩에 8,400원. 양념 떡갈비가 한 팩에 6,500원씩. 자, 오늘은 치마살 갈비살 한번 잡숴보세요. 자, 100g에 9,900원. 자, 끝내줍니다. 자, 수산 코너입니다. 자, 아지가 두 마리 9,900원. 아지가 두 마리 9,900원. 자, 맛있는 생선이죠. 아지. 정말 담백한. 자, 몸에 좋은 등푸른 생선 아지 두 마리 9,900원. 임여수 대짜 한 마리 13,800원. 자, 임여수 국산입니다. 자, 맛있는 거. 대짜 한 마리 13,800원. 생물 오징어 두 마리 13,900원. 냉동 관자 800g 한 팩에 22,000원. 목포 목갈치 한 마리 25,000원. 참가자미가 한 마리 11,900원. 참가자미. 자, 구우면 정말 맛있죠. 끝내줍니다. 자, 대구가 한 마리 13,900원. 자, 대구 한 마리 13,900원. 생물 낙지가 15,900원. 훈제연어 15,900원. 자, 생물 낙지입니다. 15,900원. 훈제연어 15,900원. 선상고등어 두 마리 12,900원. 고니가 100g에 1,350원. 생물 삼치입니다. 자, 한 마리 13,900원, 15,900원. 냉동 한락지가 4마리 12,900원.
자, 자반이 한 손에 9,900원. 자반 이거 예술입니다. 자, 맛있죠? 자반이 한 손에 9,900원. 봉지바지락 1,700원. 소라에 홍어에 한 접시 9,900원. 자, 오늘은 자반 한번 잡숴보세요. 자, 노르웨이 자반 끝내줍니다. 자, 아무 양념도 안 하고 그냥 쪄 드셔도 정말 맛있고요. 자, 구워도 맛있는. 자, 시래기 넣고 찢으면 더 맛있겠죠? 자, 자반이 한 손에 9,900원. 끝내줍니다. 자, 노르웨이 자반이 한 손에 9,900원. 대구 한 마리 13,900원. 자, 국산 임여수가 13,800원. 자, 싸게 싸게 드립니다. 생물 오징어 두 마리 13,900원. 참가자미 한 마리 11,900원. 목포 먹갈치가 25,000원.